안녕 여러분! 엄마의 인형동화 동글쌤이에요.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바로 사자와 생쥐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어느 깊은 숲속에 겁이 많고 아주 작은 생쥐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생쥐가 얼마나 겁이 많았는지 숲속 동물들은 물론이고 자신보다 작은 곤충들도 무서워하고 심지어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들도 무서워서 매일 숨기 바빴지요. 그런 생쥐를 보고 숲속 동물들은 겁쟁이라며 비웃고 놀렸어요. <laughs> 저기 저 겁쟁이 생쥐 좀 보라지. 그냥 걷는 것도 무서워서 요리조리 숨어 다니잖아. 매일매일 동물들의 놀림을 당하는 생쥐는 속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요. 들판에서 사자 한 마리가 한가로이 낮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들판을 지나가던 생쥐가 자고 있는 사자 몸 위로 폴짝 뛰어오르는 게 아니겠어요? 갑작스러운 생쥐의 행동에 다른 동물들은 깜짝 놀랐어요. 거긴 바위가 아니라 사자 몸 위라고. 그러니 빨리 내려와, 생쥐야. 하지만 생쥐는 무슨 결심이라도 선 듯 몸을 부들부들 떨면서도 전혀 내려올 생각이 없어 보였지요. 그때였어요. 대체 누가 내 단잠을 깨우는 게냐? 갑작스레 사자와 눈이 마주친 생쥐는 너무 깜짝 놀라 그대로 얼어버렸지요. 이 조그만 생쥐 네가 내 잠을 깨운 게냐? 사, 사자님의 잠을 깨워서 제, 죄송합니다. 고의로 깨울 생각은 절대 없었습니다. 믿어주세요. 그럼 왜 내 몸 위로 올라온 거지? 사실 저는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들만 봐도 무서워서 숨을 정도로 그, 거, 겁이 많아요. 그런 저를 다른 동물들이 비웃는 것이 싫어서 이렇게 주무시는 틈을 타 용기 내어 올라온 거랍니다. 그러니 제발 저를 해치지 말아주세요. 생쥐의 행동이 나름 이유가 있는 것이었다는 걸 알게 된 사자는 잠시 고민했어요. 내 잠을 깨운 네가 무척이나 괘씸하지만 이렇게 겁 많고 작은 생쥐를 잡아먹었다는 소문이 나는 것도 내 명성에 흠일 테니 어서 내 눈앞에서 사라지거라. 감사합니다, 사자님. 이 은혜는 결코 잊지 않고 갚겠습니다.
생쥐의 말을 들은 사자는 코웃음을 치며 물었어요. 네가 무슨 수로 나에게 은혜를 갚는다는 거지? 언제 무엇이 됐든 꼭 갚겠습니다, 사자님. 생쥐는 사자에게 몇 번이나 감사의 인사를 하고 사라졌지요. 그리고 며칠이 지난 어느 오후였어요. 숲속을 어슬렁 어슬렁 거리던 사자는 그만 사냥꾼들이 놓은 그물에 걸리고 말았지요. 사자는 그물에서 빠져나오려고 몸부림을 쳤지만 전혀 소용없었어요. 주변에 있던 동물들은 사자가 그물에 걸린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지요. 사자님이 그물에 걸렸어. 어떡하면 좋아? 그러나 동물들은 선뜻 나서 사자를 구하지 못했어요. 그러다 갑자기 사냥꾼이 나타나 자신도 잡힐까 봐 두려워서였지요. 바로 그때 갑자기 생쥐가 나타났어요. 사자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얼른 구해드릴게요. 생쥐는 재빨리 그물에 올라타 뾰족한 이빨로 그물을 갉기 시작했어요. 빠른 속도로 요기조기 돌아다니며 그물을 한 줄씩 끊어갔지요. 빨리빨리, 곧 있으면 사냥꾼들이 돌아올 거야. 이를 지켜보는 다른 동물들은 혹여 사냥꾼이 나타날까 마음 졸이며 주변을 살폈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생쥐는 조그만 몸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했지요. 툭! 마침내 갈가진 그물들이 사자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끊어지고 말았어요. 올가매던 그물에서 벗어나게 된 사자는 생쥐와 함께 멀리 멀리 달아났지요. 정말 고맙구나, 생쥐야. 네가 아니었으면 난 꼼짝없이 사냥꾼들에게 잡혀갔을 거야. 그리고 넌 정말 용감한 친구야. 그동안 자꾸 겁 많다고 비웃었던 날 용서하렴. 아니에요. 제가 언젠가 사자님의 은혜를 갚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리고 우리 모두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이제는 나보다 힘이 약하고 몸집이 작은 동물이라도 비웃거나 무시하지 않겠다고 약속할게. 저도 앞으로는 미리 두려워하지 말고 조금 더 용감해질 거예요. 사자와 생쥐는 서로 마주보며 환하게 웃었어요. 그 후로 생쥐와 사자는 둘도 없는 좋은 사이가 되었답니다.
안녕 여러분! 엄마의 인형동화 동글쌤이에요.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바로 열두 명의 공주들이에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어느 나라 왕국, 임금에게는 열두 명의 딸이 있었어요. 첫째 공주부터 막내 공주까지 모두 아름다웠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아침마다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하였어요. 그것은 바로 공주들의 구두가 모두 낡고 닳아버리는 것이었지요. 마치 밤새 춤을 춘 것 마냥 말이에요. 매일 밤 새로운 구두를 신고 방에 들어가는데 아침에 나올 때는 낡아지는 구두를 보고 왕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안 되겠군. 이 일이 어떻게 된 건지 알아봐야겠어. 왕은 공주들의 비밀을 푼 자에게 큰 상을 내리겠다고 온 나라에 발표하였어요. 각 나라에서 많은 용사들과 왕자들이 도전하겠다고 찾아왔지요. 하지만 모두들 공주들의 비밀은 풀지도 못한 채 돌아가야만 했어요. 왕은 이대로 공주들의 비밀을 영영 풀지 못할까봐 크게 낙담했지요. 어느 시골에 사는 청년이 이 소식을 듣고는 좋은 기회라 생각하며 바로 왕국으로 출발했어요. 청년이 한참을 걷고 있을 때였지요. 한 노파가 나타나 배가 너무 고파 그러니 먹을 것을 나누어 달라고 청년에게 말했어요. 많지는 않지만 이걸 모두 드릴게요. 드세요. 고맙네, 젊은이. 내 보답으로 이 망토를 줄 터이니 모습을 감추고 싶을 때 이 망토를 두르면 된다네. 그리고 공주가 주는 포도주는 절대로 마시면 안 된다네. 알겠지? 네? 노파는 청년이 감사하다는 말을 하기도 전에 어디론가 홀연히 사라졌어요. 드디어 왕국에 도착한 청년은 병사들이 안내하는 곳으로 따라갔지요. 그곳은 바로 공주들의 옆방이었어요. 청년은 노파가 한 말을 새겨들으며 밤이 오길 기다렸답니다. 밤이 되자 첫째 공주가 포도주를 들고 청년의 방으로 들어왔어요. 아주 귀한 포도주이니 한번 드셔보세요. 고맙습니다, 공주님. 청년은 노파의 조언대로 마시는 척만 하며 공주 몰래 포도주를 버렸어요. 그러고는 잠이 든 척 하였지요. 이제 잠들었으니 됐어.
첫째 공주는 청년이 확실히 잠들었는지 확인하고 서둘러 자신들의 방으로 돌아갔어요. 공주가 나간 후 청년은 가방에서 망토를 꺼내 몸에 둘렀어요. 그러자 신기하게도 청년의 몸이 투명해져서 전혀 보이지 않았지요. 좋았어. 이러면 공주들에게 들키지 않고 따라갈 수 있겠군. 방에 들어온 청년은 열두 명의 공주들의 모습에 깜짝 놀랐어요. 공주들 모두 화려하게 꾸미고 어디론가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얘들아, 서둘러. 늦겠다. 공주들이 침대를 한쪽으로 밀어내고 바닥을 두드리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바닥이 갈라지더니 지하로 향하는 길이 생겨났지요. 열두 명의 공주가 차례대로 내려가자 청년도 재빨리 공주들을 뒤따랐어요. 언니들을 따라 마지막으로 내려오던 막내 공주가 갑자기 이상함을 느끼며 뒤를 돌아보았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요. 청년은 자신의 모습이 확실히 보이지 않는 걸 알고 안심했어요. 계단을 다 내려가자 생전 처음 보는 아름다운 정원이 있었지요. 청년은 공주들을 뒤따라가면서 은으로 된 이파리 하나를 떼어 챙겼어요. 나중을 위해 하나 챙겨야겠군. 호숫가에 다다르자 열두 명의 왕자가 배에서 공주들을 기다리고 있었지요. 공주들이 한 명씩 배에 나누어 타자 청년도 막내 공주가 탄 배에 같이 올라탔어요. 오늘 너무 이상하네. 지금도 우리 말고 누군가 있는 것 같아. 무서워. 걱정할 거 없어. 유독 그렇게 느껴지는 날 있잖니? 오늘이 그날일 거야. 그래, 언니 말이 맞을 거야. 첫째 공주의 말에 막내는 안심했지요. 잠시 후 배는 호수 반대편에 있는 아름다운 성에 도착했어요. 공주들과 왕자들은 성 안으로 들어가 음악에 맞춰 날이 밝도록 춤을 추었지요. 아침이 되자 공주들은 서둘러 자신들의 성으로 돌아갔어요. 물론 청년도 함께 말이지요. 청년은 성으로 돌아가자마자 투명 망토를 벗고 곧바로 왕께 달려갔어요. 공주님들의 비밀을 풀었습니다. 호호, 그래? 여봐라, 지금 당장 공주들을 불러오거라.
공주들이 다 모이자 청년은 밤새 있었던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아뢰었어요. 이 은 이파리가 그곳에 다녀왔다는 증거입니다. 잎사귀를 본 공주들은 깜짝 놀랐지요. 공주들, 이 청년이 말한 것이 전부 다 사실이요? 네, 사실입니다, 아바마마. 그럼 비밀을 푼 저 청년에게 상을 내려야겠군. 허허허허. 왕은 청년에게 많은 상금과 한 가지의 선물을 더 주었어요. 그 선물은 바로 열두 명의 공주 중에 한 명과 결혼하여 왕족이 되는 거였지요. 청년은 그동안 본의 아니게 막내 공주를 놀래켜서 미안하면서도 자꾸 눈길이 가던 참이었어요. 왕은 청년이 선택한 막내 공주에게 물었지요. 어떠니 막내야, 너도 좋으니? 네, 아바마마, 저도 좋아요. 그렇게 청년과 막내 공주는 결혼하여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안녕 여러분, 엄마의 인형동화 동글쌤이에요. 이번에 읽어볼 동화는 바로 황소와 개구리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동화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에 많은 소들이 살고 있는 농장이 있었어요. 그 소들 중 자신의 몸집이 가장 작아 불만인 소 한 마리가 있었지요. 난 왜 다른 소들보다 몸집이 이렇게 작은 걸까? 모든 소들 중에 내가 가장 크다면 얼마나 좋겠어? 그때였어요. 황소의 혼잣말을 들은 암탉이 말했지요. 몸집이 크든 작든 그게 무슨 상관이니? 너보다 훨씬 작은 나도 불만 없이 잘 사는걸? 자신을 있는 그대로 만족해봐. 그러면 행복할 수 있을 거야. 난 아니야. 왜 하필 나냐고. 저 많은 황소 중에 나보다 작은 황소 한 마리만 있었어도 나는 훨씬 행복했을 거야. 아휴, 어리석긴. 암탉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그 자리를 떠났어요. 한편 호숫가에서 개구리들이 놀고 있었지요. 그들 중에 가장 덩치가 큰 개구리가 으스대며 말했어요. 내가 여기서 가장 크니 모두 내 말을 잘 듣도록 해. 알았지? 우리가 왜 그래야 해? 네가 왕이라도 되니? 그런 셈이지. 이제부터 내가 너희들의 왕이니 모두들 나를 따르도록 해.
친구들은 덩치 큰 개구리의 행동이 몹시 못마땅했지요. 암탉과 대화를 마친 황소는 자신의 왜소한 몸집 때문에 계속 우울했어요. 난 왜 작게 태어났을까? 우리들 중에 내가 가장 컸으면 모두들 나를 부러워했을 텐데. 호숫가에 도착한 황소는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한숨을 내쉬었지요. 그때였어요. 우와, 진짜 크다. 맞아, 저렇게 큰 동물은 난생 처음 봐. 무슨 동물이길래 몸집이 저렇게 크다? 에이, 말도 안 돼. 나보다 큰 동물은 없다니깐. 개구리들은 황소를 보고 깜짝 놀랐지요. 응? 내가 크다고? 전혀 아닌데. 난 우리 무리 중에서 가장 작은걸? 자신을 보며 크다고 놀라는 개구리들을 보고 황소도 놀랐답니다. 다른 개구리들이 자신은 쳐다도 보지 않고 황소를 보며 감탄만 하고 있자 덩치 큰 개구리는 슬슬 골이 나기 시작했어요. 치, 저 정도가 뭐가 크다고. 내가 일어서서 배 내밀면 저 소보다 더 크다고. 에휴, 말도 안 돼. 네 덩치는 저 동물이랑 비교가 되지 않는단 말이야. 황소도 다른 개구리들의 말이 맞다고 생각했지요. 그럼 내가 보여주지. 기다려봐. 덩치 큰 개구리는 두 발로 서서 배를 크게 부풀렸어요. 자, 어때? 이러니까 내가 더 크지? 전혀 아닌걸? 뭐라고? 전혀 아니라고? 다른 개구리들의 말을 들은 덩치 큰 개구리는 입안 가득 바람을 팽팽하게 넣고 배를 더 부풀렸어요. 자, 어때? 이러니까 내가 더 크지? 전혀 아닌걸. 아직도 네가 한참이나 작다고. 뭐라고? 아직도 내가 한참이나 작다고? 말도 안 돼. 다른 개구리들의 말에 화가 난 덩치 큰 개구리는 바람을 더 넣어 배를 부풀렸지요. 곁에서 가만히 지켜보기만 하던 황소는 슬슬 덩치 큰 개구리가 걱정되었어요. 이제 그만해. 그 정도면 넌 다른 개구리들보다 충분히 크다고. 아직 아니야. 내가 너보다 작대잖아. 자, 어때? 이러니깐 내가 더 크지?
전혀 아니라니깐. 그만해. 얘들아, 네 친구 좀 말려봐. 덩치 큰 개구리는 있는 힘껏 배를 부풀리고 또 부풀렸지요. 그러자 동그랗고 팽팽한 공 같은 모습이 되어서 더 이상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였어요. 자, 어때? 이러니까 내가 가장 크지? 다들 인정! 펑! 그 순간 갑자기 덩치 큰 개구리의 배가 터져버렸지 뭐예요. 개구리야! 모두들 깜짝 놀라 덩치 큰 개구리를 불렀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답니다. 황소는 영영 사라져버린 덩치 큰 개구리를 보며 크게 깨달았어요. 암탉 말이 맞아. 몸집이 크든 작든 있는 그대로 나 자신을 만족하고 사랑해야겠어. 황소는 자신의 집인 농장으로 다시 돌아갔답니다.